사람들이 백숙이 다 맛있다고 하는데 비법이 있을까요?
아, 비법요?
네.
진한 육수죠.
진국 중에 진국이라는 도가니 오리 해물백숙의 국물.
근데 색깔이 좀 남다르더라고요.
찐찐찐찐 찐이야.
갑자기 노래를.
완전 찐이야.
오.
왔다가 그 다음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아니요, 못하죠.
아, 노래 되게 잘하시네요.
가사를 모르겠어요.
갑자기 노래를.
자, 국물의 비법 안 밝히고 갈 수 없겠죠? 깔끔하고 고소한 육수의 기본 맛을 내기 위해 한우 사골을 사용하는데요.
야, 역시 한우로.
3시간 이상 찬물에 담가 핏물을 제거한 후 남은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끓는 물에 끓여내기를 진행합니다.
육수 내는 게 일이 제일 많습니다. 아, 전다지 기름이니까.
이제 3시간 정도 한우 사골을 고아내면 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 합니다.
벌써 뽀얗게 우러났어요.
재료 다 넣으신 거예요?
아니요, 중요한 재료 하나 빠졌습니다.
일부러요?
중요한 재료요?
예.
우리가 볼까봐 그래요?
아까봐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저 상자 안에 특별한 비법이 있나 봅니다.
아, 사장님, 이거 뭐예요?
예. 진하고 고소함을 내는 우리 집의 육수만의 비법입니다.
비법 나오나요?
고소함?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는 비법의 정체는?
설마 이걸 알려주신다고요?
응? 한우 도가니? 육수에 도가니를 넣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국내산. 도가니요?
처음에 솔직히 제가 먹기 위해서 했는데 사골 육수에 도가니까지 섞으니까 너무 고소한 맛이 맛있어서 같이 쓰게 되었습니다.
아, 맛있죠.
우리 무릎뼈에 좋은 도가니이기 때문에 드시면 건강에 더 좋겠죠.
아우, 좀 먹어야겠다.
오.
오! 고수의 느낌.
도가니는 기름이 많아서 기름을 잘 걷어내는 게 중요한데요. 끓는 물에 넣어서 남은 불순물을 제거해줍니다. 이제 육수통으로 가는가 싶더니만 이 뭔 상황인가요?
어이구.
삶은 도가니를 얼음물에 왜 넣어요?
이렇게요?
얼음물을 하게 되면 안에 이 불순물이 금방 제거가 됩니다.
아,
왜?
뭐가 나오네.
기름이 응고가 되니까 응고를 시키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금방 굳어서 떨어지는구나. 그쵸?
야.
이거 정말 꿀팁이다.
이게 도가니에서 나온 거예요?
예.
요리할 때.
예, 도가니에서 나온 겁니다.
아.
얼음물에서 불순물을 제거한 도가니를 꺼내 3시간 끓인 사골 육수에 넣어주고
이제 색깔이 노랗게 바뀌고 있어요.
다시 3시간을 끓여주면 도가니를 넣어서 더 뽀얀 육수를 기대할 수 있는데요.
그치, 아까 국물이 누렇게 좀 진해
진했죠?
한편
보였죠?
예, 예.
진하게 육수까지 내준 도가니는 손님 싸게 나갈 준비를 하면
아, 도가니 3시간.
그냥 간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겠다.
덩달아 진하게 우려낸 육수가 완성됩니다.
와, 우유빛깔.
이제 칭찬이 끊이지 않은 오리고기 맛의 비법을 알아봐야겠죠?
압력 밥솥에 물을 붓고 뭐야 이 소주를 넣는데 이유가 뭔지 들어봐야겠습니다.
오유! 많이 들어가네요.
아, 오리의 특유한 그 누린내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넣습니다.
소주를요?
잡내 없애죠, 소주가.
오리고기의 부드러운 식감을 위해 압력밥솥을 사용하는데요. 압력밥솥 추가 돌아가고 40분 정도 조리를 해줘야 부드러운 식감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정성이 대단해요.
재료 준비를 마쳤으면 냄비에 오리고기와 도가니 그리고 갖은 채소와 다진 마늘, 채썬 고추까지 넣어주는데요.
세상에. 저렇게 재료를 하나하나 다 그냥.
그런데 이때 카메라의 눈치를 살피는 사장님, 수상하다! 수상해!
그렇죠. 움직임이 나오겠죠?
비법이, 아니, 생생정보,
딱 걸리셨습니다.
이거네요.
우리의 비법 PD가 출동해야겠죠?
뭐지, 뭐지, 뭐지?
봐도 모르겠는데.
꺼내신 거 뭐예요?
아, 이거요?
네.
한번 맞춰보실래요?
뭘까요? 유선영 아나운서 알잖아요.
맞춰보라고요?
예.
저거 제가 많이 쓰는 가루는 아니겠지요?
어디 보자. 간장 같기도 하고. 맞장금 PD 얼른 먹어봐요.
<laughs>
먹어봐도 되는 거예요?
아, 드셔보세요.
약간 거무스름한 느낌도 들고.
뭐지?
맞장금 PD는 절대 미각을 발휘해 정답을 맞출까요?
진짜 맞힐 수도 있는데 우리 PD. 알지 뭐.
아니, 이걸 넣으시는 거예요?
네?
아니, 뭐야, 뭐야?
물 넣습니다.
이거 알려줘요? 생생정보에서?
알려주죠.
벌컥벌컥 먹는 걸 보니까
알려주죠?
알려줍니다.
간장은 아니네요.
야, 그래도 비법을 알려주다니.
저렇게 많이 마셔요?
몸에 좋다니까 마시는구나.
이거 한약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아,
한약 맞아요?
예.
한약을요?
한약?
끝나지 않은 육수의 비밀은 녹용을 포함한 16가지 한약 재료였습니다.
녹용? 우와, 세상에.
약재를 넣으니 더 건강한 육수 맛이 날 것 같은데요.
대박. 야, 녹용이 들어가.
어머, 세상에.
이 약재가 들어가면서 국물 맛도 한치 더 업그레이드 되고, 이 감기 몸살이나 이런 데서 엄청 좋더라고요.
귀한 건데?
그래서 이 약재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손님의 건강을 생각한 약재를 넣고 정성 가득한 육수와 신선한 채소들을 올려줍니다.
와. 야, 완벽하네요.
아니, 오리랑 전복만 해도 대단한데.
그리고 키조개와 가리비, 전복까지 차곡차곡 쌓아주면 손님 싸게 나갈 준비
야.
오, 살아있어요.
완료!
안녕,
도가니 오리
놀랍습니다.
안녕.
해물백숙 나왔습니다.
<laughs> 여기에 문어도 들어가잖아요.
여기에 문어 한 마리 통째로 올려주면 정성과 건강을 담은 도가니 오리 해물백숙이 완성됩니다.
어머, 세상에.
야,
우리 오승원 아나운서 좀
고추는 맛있다. 진한 육수가
네.
보내야겠어요.
쏙쏙 배인 재료들, 특히
요즘
몸이 많이 힘들죠?
오리고기, <laughs> 전복, 문어를 삼합으로 먹으면 더욱 맛있다고 하네요.
허해요. 와! 이게 뭐예요, 이게? 와, 세상에. 국물까지. 아,
아, 찐이네.
한 마리.
이맘때 몸 생각해 찾는 사람들이 더욱 많아진다는 도가니 오리 해물백숙.
와, 건강해 보이시는데? 굳이 안 드셔도.
좀 속이 허하실 수도 있죠.
몸에 기운이 저절로 나고 한 10년은 젊어지는 것 같아.
어유.
아주 좋아.
우와.
많이 좋아.
아이,
너무
10년이래요, 이선영
좋아.
좋아.
아나운서.
네, 그러니까요. 저 그럼 10살 되는 거예요?
네. 정신 연령이요.
시원해. 생생정보가 최고야. 대한민국 방송이야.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아, 생생정보, 이씨, 내가 다 보지.
네? 네?
녹화해서도 보는 사람이야.
굳이요?
맛집은 생생정보에 <laughs> 나온 맛집은 내가 100% 간다.
녹화요? 여러 번 나와요.
최고, 최고.
어휴.
야.
본방사수 해주세요.
녹화까지 하신다니 안 믿기는데? 이야.
요거는.
서비스입니다.
이게 서비스요?
어머, 이게 서비스라고?
제철에 맞게 준비하는 서비스 음식. 간장게장과 새우장 그리고 전복장까지.
와.
이 모든 게 서비스 음식이라는 게 믿어지시나요?
이거
아니요.
새우장 하나에 저 한 접시 10,000원 정도 할 텐데.
오동통한 가을 새우로 담은 새우장은 입안 가득 감칠맛을 선물하고요.
세상에.
아니, 백숙이 100만 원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서비스예요?
국민 밥도둑 간장게장에 흠뻑 빠지는 건 당연지사겠죠?
백숙이 100만 원이요?
특히 요 전복장은 한 번 먹는 순간 다들 반하고 만다는데요.
와, 전복장이요?
이야, 전복장.
쫄깃쫄깃.
맛있다.
와, 정말.
이 양념이 특이해가지고 맛있어요.
세상에.
저 장 3종 세트만 해도 가격이 꽤 될 텐데.
양념이 좀 독특해 다른 데하고 비해가지고.
비싸죠.
간 하나도 안 짜고 딱 맛있어요.
안 짜대요.
손님들이 가장 사랑하는 서비스 메뉴 중 하나인 전복장.
저는
아니,
비법을 캐봐야겠죠?
새우장.
전복장. 저는 둘 다.
깨끗하게 손질한 전복을 쪄내는 것이 전복장을 만드는 비법 중 하나. 전복 특유의 비린 맛이 사라지고 부드러운 식감을 살릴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이거 전복도 큰 거 쓰시네.
대단하시네요.
어머나 세상에!
아,
어휴!
전복도 얼음물에 입수하네요. 에?
이것도요?
얼음물에 담그면 전복이 저 쫀득쫀득해집니다.
탱글탱글해지죠? 그죠, 그죠.
아니 그런데 이런 비법들을 어떻게 아셨대요?
요리가 취미생활입니다. 취미생활.
아, 이런 분이 요리하시는
아.
최고 좋아하는 거죠.
게 진짜 맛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좋아하시는 분이 하는 거라.
즐거워.
느낍니다.
모르겠어요. 퍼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갈게요, 갈게요.
와. 퍼주는 게 좋으시다고.
예, 퍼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일까요? 서비스로 나가는 음식 하나도 허투루 만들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머, 나 둥글레 몸에 잘 맞는데.
가셔야겠어요.
아,
간장 소주를 냄비에
예.
그러니까요.
부어준 후 준비한 한약재를 일정량 담아서 넣어주고요.
어머, 세상에.
소주도 들어가잖아요.
아, 그렇죠.
네.
네. 야, 진짜
좋아하는 거 다 들어가네요.
여기에 매운
그러니까.
보신.
고추, 무, 양파를 넣고 끓여주면 된다고 하는데요. 간장 끓이는 걸 촬영하던 중
오, 웬일이야, 이게.
어머, 불났어, 불났어요.
아, 사장님 불러요.
보험 들어야 되는데, 보험.
아, 괜찮습니다.
어머, 어머.
이거 괜찮은 거예요?
왜요?
예, 알코올 날리면 됩니다.
재난보험.
불 꺼지죠?
아. 아우, 깜짝이야.
꺼졌습니다.
아,
알코올 날아가는 거예요?
알코올로 잡내를 제거한 간장을 전복 위에 부어주고 냉장고에서 3일 정도 숙성시켜주면 칭찬일색 전복장 완성!
아우, 아까워라. 아, 이건 맛이 있을 수밖에 없겠네요.
이렇게 넉넉한 인심이 담긴 음식은 손님들에게 맛은 물론 감동까지 선사하고 있습니다.
아니, 꽃도 있어요. 이 집 대단하네요. 네.
사장님, 마무리 주세요.
마무리 주세요.
마무리.
그리고 도가니 오리 해물백숙의 대미를 장식하는 바로 이거!
볶음밥이에요?
어이, 근데 이거 떡 아니요?
세상에 이거요? 아, 이거
너의 정체를 밝혀라! 너는 어디서 왔느냐?
쌀입니다, 쌀. 찹쌀하고 녹두하고 나서 쌀입니다. 오리 삶은 물에다가 같이 하면 죽이 간도
오! 아, 그렇지, 그렇죠.
세상에.
되어 있고 오히려 더 맛있어요.
역시 사장님.
아, 보통 이 배에다 넣잖아요. 근데 따로 쪄서 주시는구나.
오리고기 밑에서 꼭꼭 숨어있던 통을 건져서 열어보면 특별한
아, 세상에.
와.
찹쌀 녹두밥 등장!
이대로 먹어도 맛있겠다. 아, 이거를.
본격적으로 남은 국물에 넣고 잘 배이도록 익혀주면
세상에.
와.
보기만 해도 침이 꿀꺽. 정말 몸보신 제대로겠네요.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
제대로겠어.
와, 아니 이것만 한 그릇 먹어도 좋겠다.
네. 다 함축돼 있죠, 여기.
고개가 절로 끄덕여지는 맛.
그러니까요.
<laughs> 여기에 김치 한 점 얹어 먹으면 어떠십니까?
아우. 행복하죠, 뭐.
지금까지 아니 4인분을 둘이서 먹고 또 먹고 또 먹어도 전혀 배가 안 부르면서 건강을
끝나지 않아.
네.
챙기는 최고의 맛. 짱!
아.
땀이 죽죽 나죠?
요리에 대한 열정과 정성으로 완성한 도가니 오리 해물 백숙이었습니다.
그거.